R3 조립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열면은 이렇게 해서 구성 상품이 이렇게 안에 들어있고요. 이렇게 림이랑 riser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이제 사진을 보고 어떤 분들은 조립을 잘 하시는데 잘 못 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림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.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탑포인트라고 써있는, 아처리라고 써있는 요 로고가 상단 쪽에 들어가야 되고요. 이렇게 R3라고 써있는 게 하단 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. 우리가 잡았을 때 이렇게 모양이 있으면 이게 상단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봉투가 하나 있는데요. 딱 보시면 처음에 보시면 상당히 복잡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조립은 또 간단합니다. 이 부분이 이렇게 걸치가 되는 거고요. 이 볼트가 안쪽으로 들어갑니다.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볼트가 3개 있는데 이렇게 여기서 볼트를 넣어주면 됩니다. 구멍이 잘 맞을 수 있게끔 R3 제품 구성 안에는 육각렌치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육각렌치로 이렇게 조여주시기만 하면 간단하게 상단 림이 조립이 됐고요. 하단 림도 마찬가지로 두 개를 그리고 볼트가 이 안쪽에 들어가요. 요거는 요 위에 잘 맞춰서 돌려줍니다. 이 볼트가 좀 안 맞으면 안 들어가니까 센터를 잘 맞춰야 돼요.
오 씨발.
다시 끊었다가 잠깐만. 이렇게 해서 꽉 조이면 위아래 림이 이제 부착이 된 겁니다. 자, 부착이 됐으면 이 스트링 줄을 걸어줘야 되는데요. 보시게 되면 이제 구멍이 하나는 큰 거고 하나는 작은 구멍이 있어요. 큰 구멍을 상단 림에 먼저 껴줘요. 상단 림에 껴준 상태에서 나머지 작은 구멍은 하단 림에 이렇게 넣어줍니다. 이 넣어준 상태에서 이 스트링 줄을 여기 구성 상품 안에 조여주는 게 있긴 있는데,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다리로 걸치해서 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오른쪽 다리 정강이 쪽을 받쳐준 상태에서 안쪽 커브 가장 있는 부분을 왼손으로 밀어주고 이렇게 걸쳐주면은 간단하게 조립이 완성이 된 겁니다. 스트링 줄 끼는 것만. 여기 보시면은 조준기랑 이제 rest를 달았어요. 이 조준기는 이제 보시다시피 여기 nut bolt 갖다 두 개 조이시는 거고, 여기도 rest도 여기 하나를 조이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 또 분리가 되어 있는데 솔 rest, 삼각 sole rest예요. 자, 여기 딱 보시면 이제 수평을 잡는 게 되게 중요한데, 화살을 꼈을 때 항상 노크가 끝까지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. 옆에서 봤을 때 요 구멍이 있습니다. 구멍. 요 구멍이랑 화살이랑 수평이 잘 맞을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. 자, 위에서 봤을 때도 이 화살이 수평으로 잘 있는 점, 잘 수평을 이루는지 확인을 한번 해주시면 수평이 맞을 수 있게끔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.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에는 이제 황동 노크라든가 이제 no glove가 껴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게 없을 시에는 이제 뭐 사인펜으로 색칠을 해서 맞춰주시던가, 아니면 이런 황동 노크로 구입하셔서 요 상단 부분이나 하단 부분에 꽂아주셔서 화살을 꽂을 때 정확하게 똑같은 위치에 꽂을 수 있게끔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. 자, 마찬가지로 이제 no glove는 뭐냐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. 우리가 이제 잡을 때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한 개는 요 하단에 꽂고 한 개는 요 상단에 꽂아서 쏘시면 이렇게 쉽게 재밌게 쏠 수 있습니다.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구성 상품이 이렇게 들어있는데요. 이건 플로어라고 화살 뽑을 때, 화살 박혔을 때 이제 맨손으로 뽑게 되면 잘 안 뽑혀요. 그래서 이제 화살 딱 박혀 있는 부분에 가장 앞쪽으로 잡으셔서 뽑으면 쉽게 뽑을 수 있는 거고요. 이거는 저희 사이트에 영상에 올려놨습니다. 동영상으로 이렇게 해서 이 화살 스트링 줄을 낄 때 쓰는 도구입니다. 요거는 arm guard, 우리가 이제 왼쪽 팔에 화살을 쏘면 여기 스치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보호 차원에서 끼는 거고요. 우리가 이제 조립할 때 쓰는 육각 렌치가 있고, 이렇게 손가락에 걸쳐서 스트링 줄을 잡아 당기는 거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왁스인데요. 우리가 이제 활줄 관리를 할 때 보시면은 요 서빙 부분 빼고 이 스트링 줄 부분만 왁스칠을 해요. 그러니까 쓰시다 보면 부풀리기도 올라올 수 있고 활줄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요 왁스를 바른 다음에 손으로 열이 날 정도로 계속 비벼서 움직여 주시면 이 왁스가 스며들면서 스트링들이 딱딱하게 굳으면서 줄 관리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네.